이진동 차장님 나와 주십시오. <laughs> 네, 나왔습니다. 예, 차장님 이 자리에서 거짓으로 위증하시면 처벌 받는 거 알고 계시죠? 예. 2월 6일 날 김용현 씨가 차장님한테 전화를 한 겁니까? 차장님이 전화를 받았. 아까는 분명히 전화를 네, 기억으로는 제가 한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걸 기억 못 하세요? 그럼 몇 시에 전화를 하셨어요? 저녁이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PPT 띄워 주세요. 당시에 김영현이 차장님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정확하게 12월 6일날 22시 09분에 전화를 한 겁니다. 따라서 김영현이 검찰 출석 설득을 위해서 차장이 전화한 게 위증이에요. 앞다는 이야기하신 게 아시겠어요? 제 기억으로는 제가 먼저 전화. 거짓말하지 마세요. 다음 PPT 봐주십시오. 왜 이렇게 하냐면요. 김영현이 전화하기 직전에 차장님에게 문자를 보냅니다. 12월 6일날 22시 07분에. 제가 문자 내용은 아쉽게도 보지를 못합니다 못 봤으니까요 그런데 이 문자를 받고 3분 후에 김영현 씨가 차장님한테 전화를 합니다 기억 안 나세요? 아니 그니까 그 김영현 장관이 저한테 문자를 하고 그러고 나서 전화를 했다는 취지인가요? 네 문자 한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있는 전화, 전화를 차장님 다시 부를게요 김영현 씨가 전화를 한 겁니까 아니면 차장님이 전화를 하신 거예요? 저는 제 기억으로는 제가 전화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검찰에서 확보된 진술하고 영 다릅니다, 사장님. 왜 이렇게 거짓말하세요? 아니 거짓말한 게 아니고. 잠시만요. 저는 제가 질의하고 있는, 있는 중입니다, 사장님. 제 기억으로는 제가 지리하고 있는 중입니다, 사장님. 사장님. 한 걸만 얘기하는 겁니 지금. 사장님. 차장, 위원장님 끌어주시고 주의를 좀 주십시오. 사장님. 예. 지금 위원님께서 어, 지금 질의하고 어, 계시잖아요. 예. 그러면 그 질의 끝난 다음에 답변하시야. 이제 알겠습니까? 아니 그 답변할 길을 안 주고 그냥 말씀만 하시니까 그게 아니니까 지원. 아니 거짓말이 아니라 자. 제 기억으로만 상행하고 자, 진술하는 겁니다. 자, 제가 30분 30분 드리겠습니다. 30분 더. 추가로. 네, 말씀하십시오. 예. 네. 질의하면 되겠습니까? 네. 네. 앞서 차장께서는 수사팀 실무자라고 이야기하셨는데요. 다음 PPT 보십시오. 이창규 검사 검찰 특수본 부장수사가 사장이 통과하 직전에 김용현에게 통화로 검찰 출석을 회유합니다. 이때 김용현이 이창규 부장한테 뭐라고 하냐면 대통령과 통화 후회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시기가 12월 6일 20시 40분부터 21시까지가 이 시기입니다. 제가 지금 시간을 역으로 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차장님 이창규로부터 이런 내용을 이야기 들은 적이 있습니까? 제가 예 아니오로 짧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들은 적이 있냐 없냐입니다. 기억이 잘안 납니다. 거짓말 하고 계십니다. 자 다음 PPT 봐 주십시오. 김선호 차관님께 여쭙겠습니다. 이날 6일 날 20시 15분에 심우정 총장로부터 으 전화가 왔습니다. 차관님께 김용현 전 장관 번호를 달라. 맞 맞죠. 번호를 달라고 아니고 연락하시는 방법을 좀 협조해달라고. 네, 그 말이 그 말입니다. 네. 그래서 차관님께서는 한 10여 분 정도 찾아서 김용현 씨의 비합본 번호를 전달합니다. 맞죠? 네, 그렇습니다. 자, 제가 거꾸로 가보겠습니다. 6일 날 저녁 8시경에 심, 심우정 총장이 김선호 차관한테 연락을 하고요. 김선호 차관께서 비합본 번호를 해서 심우정한테 줍니다. 이전 ppt로 넘어가십시오. 심우정 총장이 이창규한테 이야기를 해서 이창규 부장검사가 김영현과 통화를 시도합니다. 대통령, 그랬더니 김영현 씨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대통령과 통화 후에 이야기하겠다. 이, 이러고 나서 제가 알고 있는 한 윤석열, 피의자 윤석열 씨는 김영현 에게 김지현 민정수석과 협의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시간 멈춰주시고 김지현 수석 나오십시오. 예, 지난번 청문회에서 증인은 통한 화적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진술 그대로입니까? 네, 어, 어떤 통화를 말씀하시는? 어떤 통화라뇨? 지난번 청문회에서 이 자리에서 물어본 거 아직 기억이 안 나세요? 특별한 기억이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특별한 기억 자 다시 물을게요. 그럼 그날 대통령 윤석열 피의자 윤석열 또는 김영현과 통화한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김영현 장관하고 그날 통화한 기억이 없습니다. 기억이 없 통화한 적이 있냐고 묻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그때 당시에 자 그럼 대통령 통한 적 그래서... 있습니까? 대통령과 통한 적이 있습니까? 예? 대통령과 통화한 적이 있습니까? 대... 지... 대통령님하고 통화를 한 일이 있... 있느냐는 그런 말씀은 그러니까 아니 제가 묻자는 어느 대... 시점에 어떻게 이... 12월 6일날 통한 적이 있냐고요. 대통령님하고 통화는 뭐그 시기 전체 아니 있냐 없는지를 답변하는데 그렇게 네. 복잡합니까? 수석님 장관의 출석과 관련해서 잠시 저, 전화 통화하거나 그런 얘기를 하지 이런 거 들어 가십시오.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십시오. 네. 예. 증인은 지금 위증을 밥먹 듯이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지난번 이야기하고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지금 하, 들어가세요. 아, 다른 들어가시고 건 아니고요. 답변은 지리는 네. 답변을 하실 때 위원장 허가를 받고 이야기하시고요. 다시 이준동 총장 나오십시오. 차장입니다. 예, 죄송합니다. 차장님 나오시고요. 자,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심우정 총장이 김성호 차장과 통화하고, 그래서 번호를 입수해서 대검에서 김용현의 신병을 확보하기 위해서 난리를 칩니다. 그 과정에서. 차장님 통화하고요 저는 이 과정에서 반드시. 비유자 윤성열 씨가 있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대검에서 김용현의 번호를 입수하고 설득하는 과정이 설명이 안 됩니다. 어떻습니까? 그건잘 모르겠고요. 네. 그 당시에 제가 아까 처음에 설명했듯이 이 사건에서는 김용현 전장관의 신병 확보가 제일 중요한데 네. 그 사람이 그 신병을 확보하기위 해서는 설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수사팀에서 자, 죄송합니다. 안 된다 해서 제가 학교를 끊어야 될것 같은데요. 이 직전에 경찰에서 김용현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습니다. 따라서 검찰은 신속하게 신병을 확보하는 게 필요했기 때문에 비의자 윤석열까지 동원해서 김용현의 신병을 확보한 겁니다. 여기에 그 통화 내역이 나와 있는 거고요. 증인께서는 앞서 전화를 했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전화를 받은 거예요. 김용현이 왜 갑자기 대검 차장한테 전화를 하겠습니까? 출석을 설득하기 위해서라면 차장이 전화를 했어야죠. 그런데 거꾸로예요. 이거는 대검과 윤석열 그리고 모든 이. 위원장님 답변 드려도 되나요? 네 간단히 해주십시오. 제 아까도 말씀드린 건제 기억이고 분명히 그 김영현 전관하고 저는 통화를 했고 제 기억으로는 제가 건걸로 기억하는데 그건 지금 뭐 지금 말씀하시니까 잘 기억이 잘안 나는데 그때 통화 내용은 설득이 제일 중요했기 때문에 설득을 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번호는 저는 분명히 수사 본부로부터 수사 팀으로부터 받은 거고. 2009 검사한테 받은 게 맞죠. 그 아마 제 기억으로 그런 것 같습니다. 제 기억으로 제가 전화 한 걸로 기억하거든요. 자.